플라스틱은 한때 이십 세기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렸습니다. 가볍고 내구성이 강하며 생산 비용이 저렴해 빠르게 확산되었죠. 하지만 이 선물은 이제 우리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되었습니다. 생산은 단 오 초, 사용은 오 분, 하지만 분해되는 데는 오백 년 이상이 걸립니다. 해마다 팔백만 톤의 플라스틱이 바다로 유입되고 있으며 현재 속도라면 이천오십 년에는 바닷속 플라스틱의 양이 해양 생물과 같아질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플라스틱 오염 문제는 단순한 환경오염에 그치지 않습니다. 플라스틱에서 발생된 미세 플라스틱은 해양 생물을 거쳐 결국 우리 식탁까지 올라옵니다. 이미 인간의 혈액, 폐, 심지어 소화기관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으며 이는 염증과 장기 손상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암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을 넘어 인간 건강까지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에 국제사회는 이천사십 년까지 플라스틱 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력한 규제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 맞춰 직장인 청년봉사단 ASEZWAO는 이공사공 플라스틱 프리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직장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ASEZWAO 홈페이지에 접속하기. 둘째, 챌린지 가이드 영상 시청하기. 셋째, 챌린지 포스터를 출력하여 직장에서 홍보하기. 넷째, 직장인 동료들과 함께 챌린지 실천하기. 다섯째, ASEZWAO 웹사이트에서 챌린지 실천 완료 입력하기. 작은 실천이 모이면 플라스틱 없는 직장을 만드는 것은 물론 사회 전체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있습니다. 플라스틱 문제를 외면할 것인가? 아니면 해결을 위해 행동할 것인가? 과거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었던 플라스틱은 이제 지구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만든 것이 우리라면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우리입니다. 그 변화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조직, 한 기업이 실천을 시작한다면 그것이 곧 새로운 표준이 됩니다. 이천사십 년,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내리는 결정이 그 답을 만들 것입니다. 함께 행동합시다. Let's beat plastic pollution! ASEZWAO와 함께!